멀리 광안대교를 바라보며 진짜 부산을 느낄 수 있었던 파크하얏트부산 다이닝룸에서 주말 브런치하고 왔어요. 눈도 즐겁고 그만큼 맛도 괜찮았어요. 육회는 신선할 때 가져다 주시더라고요. 맛있었어요. 양갈비도 부드러웠고요. 메인은 안심 스테이크와 연어구이였습니다. 여기는 디저트 때문에 또 가고 싶어요. 질리지 않는 달콤함이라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식후티는 캐모마일로 선택했습니다. 캐모마일 차가 소화에 도움이 되거든요. 평소에 자주 마시면 위장장애를 개선시킬 수 있답니다. 스트레스 완화와 피로회복에도 좋아요. 여유로웠던 토요일의 브런치가 생각나는 날이네요.